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
음.
우리 시간으로 오후 한 시까지 공화당과 민주당이 합의점을 찾지 못한다면 정부는 셧다운에 돌입하게 되는데요.
네.
지금 한 네 시간 반쯤 남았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촉박한 만큼 셧다운 가능성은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또 속보가 들어왔었는데요.
그렇네요. 네.
미국의 셧다운을 막기 위한 공화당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는 데 실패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온 터라 셧다운 가능성은 아무래도 점점 커질 수밖에 없겠죠.
음.
오늘 진행된 상황을 좀 보면요. 여야는 여전히 서로 남 탓을 하며 셧다운 책임을 미루고 있고요. 척 슈머 민주당 원내대표는 하원의장이 의원들을 돌려보냄으로써 정부의 셧다운을 확실하게 만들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
아, 네.
트럼프 대통령은 애초부터 셧다운을 좀 감수할 의지를 내비치기도 했었죠. 오늘 셧다운이 발생한다면 많은 연방 공무원들이 불가피하게 해고될 거라 말했는데요. 민주당이 셧다운을 유도하고 있고 또 불법 이민자 의료 지원 등 과도한 지출을 유발하고 있다고 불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그럼 일단 미국 정부가 셧다운이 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 것 같으세요?
일단 행정적인 게 좀 어려워지지 않나요?
맞아요.
그쵸, 그쵸.
그 일단 뭐 한마디로 미국 정부가 쓸 수 있는 예산이 아예 없게 되는 것입니다. 예산이 편성되지 않으니까요. 즉 연방정부가 공무원들에게 급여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업무는 일시 중단되고요. 공무원들은 반강제적으로 무급 휴직에 들어가게
오,
아.
됩니다.
오.
약 칠십오만 명의 연방 직원들이 일시 해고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. 다만 군인이나 법 집행관, 항공교통관제사, 공공병원 이런 필수 인력들은 업무를 이어가긴 하는데 급여는 셧다운 후에 지급될 예정입니다.
아.
네, 또 미국인들은 이 집을 사기 위한 주택담보대출을 셧다운 동안 받을 수 없게 되고요. 또 하필 시월 말에 에프오엠씨도 예정돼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
맞아요.
연준 위원들이 워낙 데이터에 따라 금리를 조정하는 경향이 짙은데 요즘 따라 중요시되고 있는 고용지표, 특히 구월 비농업 일자리가 제때 나와주지 못한다면 이것 또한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. 그렇게 된다면 연준은 이제 에이디피에서 집계한 민간 고용 데이터에 의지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에이디피의 통계는 워낙 오류가 많고 또 정부의 수치 사이 오차 범위도 커서 연준은 더 큰 골머리를
음.
음.
앓게 됐습니다. 씨피아이까지 안 나오게 된다면 이제 미시간대나 뭐 컨퍼런스 보드에서 집계한 소비자 신뢰지수에 대한 중요도도 높아지겠죠. 그래도 주식시장 전망은 나쁘지 않은데요.
음.
웰스파고에서 투자자들은 정치적 상황보다는 기업들의 실적에 더 주목하기 때문에 과거 셧다운에 들어갔을 때도 주식시장은 하락세를 보이지 않았다고 전했고요. 모건스탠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지난 셧다운 당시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평균 상승률이 사 퍼센트가 넘었다며 다른 거시 경제적 요인이 더 큰 역할을 할 거라 내다보고 있습니다.